안녕하세요. 연습용 탁구라켓 홀탁입니다. 오늘은 탁구 레슨 동영상을 보고 백핸드 루프 드라이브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의 내용들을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백핸드 루프 드라이브를 할 때 자세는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리십니다. 그리고 이 라켓면은 깨지지 않게 정확하게 밑으로 내려가서 앞에가 볼 수 있게끔 이런 자세를, 백스윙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축으로 해서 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이 팔꿈치를 축으로 할 때 스윙이 끝날 때 너무 이 라켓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몸 안쪽에서 스윙이 끝날 수 있게 팔꿈치를 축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백스윙은 공이 날아오는 방향, 그 라인 밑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윙을 하실 때 상체가 뒤로 제껴지는 것을 막아주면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앞에서 이렇게 뒤로 젖히지 않고 앞에서 스윙할 수 있게끔 막아주면서 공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은 오른손과 같이 스윙할 때 같이 스윙을 해주시면 되고요. 타점은, 공을 맞추는 그 타점은 가장 몸 가까이, 가장 최대한 기다렸다가 몸 가까이에서 맞추면 더 안정적으로 루프 드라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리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이상이 백핸드 루프 드라이브 동영상의 내용들을 요약하였습니다. 이제 이 홀탁으로 백핸드 루프 드라이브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결인데요. 연결하는 방법은 도어 한 칸은 자신의 왼쪽 뒤쪽에 도어 한 칸 연결하시고요. 무릎과 허리 높이 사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리고 라켓과의 연결은 라켓은 번호가 있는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이렇게 구멍이 11개가 있습니다. 손목을 사용해야 되는 루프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10번이나 11번 정도에 연결하시면 손목을 사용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0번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뒤로 빼서 연결하시고 다시 빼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당기시면 앞뒤로 당겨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 되면 이제 스윙할 수 있는 자리를 잡습니다. 이 도어앙크가 연결된 곳을 기준으로 해서 한 2시 방향 정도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백스윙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백스윙 자세를 취할 때가 고무밴드의 탄력이 가장 최소한으로 유지가 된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스윙의 시작점이 되고 또 기준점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세를 잡으실 때 2시 방향에서 최소한의 탄력을 유지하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백스윙 자세, 이 상태가 되면 자세가 잡으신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구분 동작으로 각각의 스윙들을 연습을 합니다. 아까 전에 시작점이 백스윙이라고 말씀드렸듯이 시작점이 하나가 되고요. 그리고 공을 맞히는 그 임팩트 순간, 맞추는 순간이 둘, 그리고 둘이고 삼이 팔로우 스윙 끝에까지. 그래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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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십니다. 그래서 구분 동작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고 동작이 잘 된다면 그 다음에는 구분 동작을 그대로 이어서 천천히 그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스윙을 하시면서 정확하게 스윙의 궤적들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몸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게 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좀 빠르게 스윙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천천히 하시면서 속도를 높이시면서 실제 스윙하는 것처럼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빠르게 스윙 연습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연습 과정이 끝납니다. 근데 하루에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만큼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홀탁을 이용해서 백핸드루프드라이브 스윙 연습을 하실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처음에 구분 동작을 했을 때는 구분 동작을 할 때 이 스윙에 필요한 근육들을 어느 근육들을 쓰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구분 동작을 통해서 그 근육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천천히 스윙을 하면서 이 스윙의 궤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고 정확하게 그 스윙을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윙을 할 때에도 정확한 폼으로 스윙을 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빠르게 이제 고무밴드를 당기면서 스윙을 하는 것을 통하여서는 당연히 고무밴드를 당기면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또 많은 힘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단련이 되면 스윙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고, 그리고 또 당연히 근력이 좋아져서 스윙의 파워도 좋아지게 됩니다. 또 무엇보다 루프 드라이브는 순간적으로 손목의 힘으로 채서 넘기는 상대편의 그 커트볼을 넘기는 기술이기 때문에 손목으로 채는 그 기술이 그 손목이 강화되고 그 스냅이 강화되어져서 좀 더 강하게 그 손목을 통하여서 그 상대편의 커트볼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이 그렇게 홀탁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효과를 말씀드렸고요. 탁구는 무엇보다 항상 열심히 꾸준하게 스윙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탁구장에서 탁구 게임을 통해서 실력이 향상되는 것보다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을 통해서 스윙 연습을 통하여서 연습하는 것이 더 빠르게 탁구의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꾸준하게 이렇게 집에서 홀탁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이 연습한 것을 가지고 또 탁구장에 가서 실질적으로 게임에 적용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실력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게 되고 또 즐겁게 탁구를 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